표정이 왜 그래요?
<laughs> 한 잔 제가 또 일 끝나가
몸매 것은 잘 잡수지?
네? 네.
이제 배가 많이 부르네.
아, 그래요?
어이.
입덧도 안 해요.
입덧 안에 얼마나 이쁠까 그러면.
<laughs> 맞아요.
좌우간에 잘 먹어야 돼.
한입거리죠.
건강해요.
왜 테라를 안 드시고 카스를 드세요?
이 부자국밥에는 <clears throat> 가스만 취급하더라고요.
여기가 못 파는 곳인데요.
곰탕하고 수육 맛집이죠. 곰탕 아세요?
곰탕 그냥 곰탕 아닌가요?
네.
어떤 곰탕 맛?
그러니까 아시냐고요.
안다고요.
<laughs> 제가 한 입으로.
<laughs> 자, 드셔보세요.
아, 좋습니다.
<laughs> 원래 오늘 소고기 먹으려고 하셨잖아요.
오늘 7만원이, 꽁돈 7만원이 나가버려가지고 계획이 틀어져서요. 마음이 아프네요. 꽁돈은 바로바로 써야 되는데 안 쓰고 꼼쳐놨다가 날라가 버렸어요. 어? 시원하네요. <laughs> 실수도 한번 따줄게요.
한번 또 원샷 하세요. 아, 뭐야? 김이 푹 새는데요? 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
부러워요.
아, 좋습니다. 거기에다가 안주는 된장이죠. 왜?
고추.
짭짤하니까.
고추도 한번.
자, 부자국밥 곰탕을 한번 해보고 있어요. 좋네요. 한번 드셔보세요. 아, 후추. 후추는 저는
저도 뿌려주세요.
대신 조금만.
왜요?
이거는 소금 간을 안 해도 될 거예요.
맛있게 드세요.
아,
다시 해야 돼요.
맞아요. 에그?
에그.
그거?
휴대용도 주는 거.
에그?
응. 당근마켓이나 그런 데 가면 중고로 파는 거. 내가 안 오니까 맛없어졌다.
와. 아, 목이 타는데? 그지?
어때요?
뭐,
그만 드세요.
네?
그만 드세요.
안 먹으라면서요. 그만 먹어요. 끝난 게 아니랍니다. 아, 좋네요.
좀 남겼네요.
찌끄레기는 원래 남겨야 돼요?
<laughs> 이거 왕 찹쌀 도너츠거든요.
네. 네.
이거를 한 입에 드신다는 소문이 있는데.
그거요?
응. 두 입에 드실 거죠?
아무 한 입이죠. 한 입거리죠.
뭔 한 입이에요?
저에겐 두 입거리는 없어요.
왜 거기로 가요?
아, 그래요?
아. 이거, 아, 진짜 이게 뭐야. 나 다 묻었어.
맛있어요. 왜요?
네. 오빠 집 몰라요?
어.
저는 욕심 안 내고 얌전하게 먹겠습니다. 칼씨 별로 맛없다. 안녕. 오빠 안녕.
네, 안녕.